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7월 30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41장 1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예루살렘 함락 이후 남겨진 유다 백성들의 혼란한 상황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겸손을 배워야 함과 하나님을 피난처 삼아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예수님의 겸손을 배우고 겸손으로 옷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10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었다고 했습니다. 여기 일곱째 달이란 BC 586년 7월을 말합니다. 유다가 멸망한 것이 BC 586년 4월 9일이기 때문에 이때는 유다의 멸망한 지 약 두 달 후의 때를 의미합니다. 바벨론군은 예루살렘 성을 함락하고 유다를 멸망시킨 후 그곳에 남은 자들을 다스리도록 그다랴를 총독으로 세웠습니다. 10절에 보시면 왕의 딸들도 남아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바벨론군의 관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유다는 비록 멸망했지만 다시 그다랴를 중심으로 일어설 기초를 마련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에 이스마엘이라는 자가 10사람과 함께 총독 그다랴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미스바에서 함께 식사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본문 2절에 보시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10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하였습니다. 유다 총독 그다랴에게 접근하여 함께 떡을 떼며 식사하던 그다랴와 함께 있던 10사람은 순간 돌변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다랴를 죽이고 또 함께한 유다 사람들, 갈대아 군사들 모두 죽였습니다. 이스마엘은 왜 그다랴를 죽인 것입니까? 여기까지만 보시면 이스마엘은 여느 나라에서 보는 것처럼 유다의 독립을 꾀하는 독립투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그가 행하는 일들을 보면 그는 순수한 독립투사가 아니라 질투심에 사로잡혀 사리판단을 하지 못하고 악한 자에게 이용당한 어리석은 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제 본문인 예레미야 40장 14절에 보시면 이스마엘은 암몬 왕에게 사주를 받은 자였습니다. 암몬 왕은 이웃한 유다가 패망했는데도 그다랴를 중심으로 다시 질서를 잡아 세워지고 있다는데 불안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다랴를 죽여 유다를 완전히 해체할 궁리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유다의 왕족 이스마엘이 눈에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를 부추겼고 자기 10명을 대동하여 총독 그다랴를 죽이도록 미스바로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이스마엘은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이며 왕의 장관이라 했습니다. 그는 왕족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바벨론군이 유다의 총독으로 세운 자는 왕족도 아니고 이름도 알려져 있지도 않은 그다랴라는 자였습니다. 그러니 왕족이었고 또 왕의 장관이었던 이스마엘로서는 질투심을 느꼈던 것은 당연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질투심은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이후에 이스마엘은 총독 그다랴와 그와 함께한 유다 사람들과 갈대아 군인들을 모두 살해하고 또 예루살렘에 순례오던 70명까지 살해했습니다. 또한 남은 유다 백성들과 왕의 딸들을 데리고 암몬으로 가 그곳에 종살이를 시키려 했습니다. 이스마엘이 진정 나라를 생각하는 자였다면 무죄한 자들을 죽이지도 않았을 것이고 백성들을 팔아넘기려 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이스마엘은 질투심에 사로잡혀 악한 자에게 이용당한 악하고 무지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마엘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 질투심에 사로잡히면 바른 생각과 판단을 하지 못하고 악하고 무지한 일들을 하게 됩니다. 빌립보서 2장 3절에서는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질투를 이기는 것은 겸손임을 말해줍니다. 내가 당신보다 낫다 라는 교만한 마음이 질투를 만들어내고 분쟁을 만들어내고 죄를 짓게 만듭니다. 성도 여러분, 질투를 이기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을 본받아 겸손하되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진심으로 존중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을 피난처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1절 12절에 보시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마엘이 총독 그다랴와 또 함께 있던 유다 사람들, 갈대아 군인들 다 살해했다는 소식은 며칠이 지나서야 퍼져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그 소식을 듣고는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을 데리고 이스마엘과 싸우러 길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마엘 무리와 만난 곳은 의외의 곳이었습니다. 그들을 만난 곳은 기브온 큰 물가였습니다. 왜 기브온 큰 물가일까요?
앞선 내용에서 이스마엘은 미스바에서 백성들을 암몬으로 데리고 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도상으로 보면 기브온은 미스바와 암몬 사이에 있지 않고 반대 방향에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왜 암몬으로 가는 반대 방향으로 향하고 있었던 것입니까? 그것은 앞서 8절에서 이들이 예루살렘을 순례하러 오던 사람들을 죽이려 할 때에 그들 가운데 10명이 자신들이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감추어 두었다고 죽이지 말라 간청했는데 아마도 그 먹을 것들이 기브온에 있어서 그것을 취하기 위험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질투에 사로잡힌 자일 뿐만 아니라 탐욕에도 눈이 먼 자였습니다. 본문 15절에 보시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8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갔다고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스마엘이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으로 갈 때에 함께했던 사람이 8사람이라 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이스마엘이 요하난을 만나 싸우다가 두 사람이 죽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이스마엘에 사로잡혀 암몬으로 끌려가던 백성들은 요하난에 의해 구조되었습니다. 그리고 본문 17절 18절에 보시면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하였습니다. 사악한 이스마엘에게서 백성들을 데리고 온 요하난은 차후에 되어질 일들을 생각하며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왕의 보복이 따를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왕은 관용을 베풀어서 유다의 남은 백성들과 또 왕의 딸들도 살려두었습니다. 그리고 총독을 세워 살아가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관용을 베풀었는데 총독과 갈대아 군인들을 다 죽였으니 이제 남은 것은 바벨론 왕의 처절한 복수의 칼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일이 꼬이고 꼬여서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먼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불신앙적인 선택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요하난은 애굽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했으라 했습니다. 하지만 애굽은 어떤 곳입니까? 애굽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신 곳입니다. 죄악된 곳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곳에 다시 돌아가겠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두려워하는 것이며 세상을 더 의지하려는 불신앙적인 모습입니다. 성도는 두려움과 혼란의 때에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불신앙적인 방법을 붙잡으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럴 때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하나님을 피난처 삼으라는 것입니다.
시편 18편 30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하였습니다. 저희가 한국에서 민방위 훈련할 때 사이렌이 울리면 무조건 대피소로 가라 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는 어떤 어려움을 만나든 하나님께로 달려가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어떤 두려움, 어떤 환난을 만나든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로 달려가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모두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게 해 주옵소서. 또한 어떤 어려움, 어떤 두려움 앞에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은혜를 얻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